안녕하세요. 날개TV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카페 외성에서 외도, 이혼 전문 상담을 맡아주고 계시는 상담사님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상담사님. 또 오늘 방송할 주제는 무엇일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도발하는 상간녀 대응법이라는 주제입니다.
아유, 상간녀 도발이라고 하면 국룰인데 요거에 대해서 대응법까지 이렇게 친절하게, 자, 바로 말씀해 주시죠.
네, 과거에는 아내가 상간녀를 괴롭히고 박살을 해서 내 남편과 불륜을 정리하는 케이스가 많았다면 최근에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상간녀가 아내를 괴롭히는 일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맞아요. 이거 얼마 전, 한 2, 3년 전만 하더라도 상간녀 집 찾아가가지고 머리끄댕이 잡고 막 싸웠다, 뭐 까나리 액젓 들이부었다, 이런 얘기를 심심치 않게 들으면서 이제 대리만족을 했거든요. 아, 근데 요새는 바뀌었어요.
맞아요.
상간녀가 오히려 막 그 피해자 아내분들을 협박을 하고 고소를 하고 그래서 경찰서를 뭐 내 집처럼 들락날락하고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아졌어요. 자, 이런 것에 대한 대응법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보란 듯이 남편과 찍은 사진을 자신의 카카오톡 프로필에 올리거나 아내에게 전송하는 경우도 있고 어제 당신 남편과 같이 잤다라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거든요.
예, 말씀해 주시죠.
심한 경우는 남편과의 성관계 영상을 아내한테 보낸 경우도 있었어요.
이거 진짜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이게 미친 거죠. 이렇게 직접 하는 상간녀들이 있습니다.
상간녀가 이런 행동을 하면 아내로서는 정말 살인 충동이 느껴지죠. 그냥 뺨 정도가 아니라 개망신을 주고 사회적으로 매장이라도 시키고 싶죠. 불륜은 배우자를 속이고 몰래 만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상간녀가 당당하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 아내를 도발하는 심리가 뭘까요? 도대체 상간녀가 뭘 얻고자 하는 걸까요?
피해자 아내분 가정 깨고 싶은 거겠죠?
그게 정답이죠.
예.
상간녀가 아내를 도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날개님 말씀처럼 가정이 깨지길 바라는 거예요. 상간녀가 나와 내 남편의 행복을 빌어주는 경우는 없어요.
아, 이건 당연한 거죠. 예.
상간녀가 내 남편을 뺏지 못해도 우리 가정이 평화롭기를 바라지 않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망가뜨리고 싶은 거죠. 도발하는 상간녀들의 가장 큰 특징은 상간소송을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발하는 행위 자체가 상간소송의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위험부담을 안고서도 아내한테 도발을 한다는 거잖아요. 가진 게 없어서 잃을 것이 아예 없거나 그깟 판결금 1, 2천 정도 물어주면 되지. 상간녀는 판결금보다 내 남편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우예요. 잃을 것이 없는 상간녀나 신용불량자인 경우도 많고 돈이 없으니까 그냥 배째라식으로 소송이 끝나고도 판결금을 입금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꼭 상간녀의 금전적인 부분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 상간녀가 사회적 지위도 거의 없고 상간녀가 미혼이나 이혼으로 배우자도 없고 기혼이라고 해도 쇼윈도나 상간녀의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아서 사실상 파탄 직전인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간녀에겐 내 남편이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인 거예요. 상간소송을 당하더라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아내가 상간녀의 존재를 모를 때는 부부 사이가 원만하고 가정이 평안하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바람피는 것을 알게 되고 상간녀의 정체를 알게 되면 더 이상 조용할 수가 없겠죠. 이런 상황에 남편이 아니라 상간녀를 정리하려는 태도가 보이면 상간녀는 너무 불안하겠죠.
남편이 상간녀에게 이별을 통보하면 정말 버려질까 봐 불안하기도 하고 초조하겠죠. 거기다 남편에게 이용만 당하고 버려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복수하고 싶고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일이 이렇게 된 게 다 아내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상간녀는 아내만 사라지면 남편이 다시 상간녀한테 돌아갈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괴롭혀서 이혼하기를 바라는 거죠. 내 남편을 붙잡고 싶으니까 아내에게 사과하는 것처럼 가장을 해서 내 남편이 상간녀에게 했던 내 욕부터 나의 친정의 시시콜콜한 이야기, 아이들 이야기까지 아주 사소한 것부터 상간녀는 다 알고 있어요. 심지어는 부부 사이의 잠자리 이야기나 아내가 모르는 남편의 회사 일까지 상간녀는 다 알고 있다는 걸 막 과시를 해요. 특히 남편이 상간녀에게 했던 아내 험담이나 친정에 대한 좋지 않은 말들을 아주 과장하고 부풀려서 일부러 아내를 자극하는 거죠.
이게 맞아요. 이게 자폭하는 상간녀 겪으신 피해자분들이 공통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상간녀가 자기보다 더 많이 알고 있더래. 남편의 그런 뭐 금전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 부채 상황, 그다음에 자산 이런 것까지 자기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놀랬다라는 그런 말들을 자주 하십니다.
맞아요.
네.
이렇게 내 남편과 상간녀가 아주 깊은 사이라는 걸 나에게 알리는 동시에 내 남편과의 사이를 이간질시켜요. 상간녀는 내 남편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가를 나한테 계속 어필해요. 처음 만나게 된 것도 남편이 상간녀에게 접근을 했고 상간녀는 거부했는데 남편이 집요하게 따라다녔다. 상간녀가 헤어지자고 했더니 남편이 절대 그럴 수 없다면서 상간녀한테 매달렸다. 어쩔 수 없이 이런 관계가 유지된 건 다 남편 탓이다. 이런 식으로 내 남편이 상간녀 자신을 더 사랑한다. 자기는 죄가 없고 내 남편만 나쁜 사람을 만들어서 나와 남편이 싸우고 어떻게 해서든 부부관계가 아예 틀어지기를 바라는 수작질을 부리죠.
질투심 유발인 거잖아요.
그렇죠.
너보다, 그러니까 피해자 아내인 너보다 내가 더 가치가 있어 라고 지금 계속 도발하는 상황이에요, 이게.
특히 오래된 상간녀들은 내 남편이 이혼하고 상간녀한테 온다고 철석같이 약속을 했는데 상간녀는 그 말만 믿고 오랜 세월을 기다렸는데 결국 남편에게 이혼만 당했다 벌어지면 자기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게 되겠죠. 상간녀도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상간녀가 억울한 마음에 내 남편에게 우리 자녀들이나 회사에 알린다고 협박을 막 하기도 하고요. 최후의 발악을 하는 거죠. 내 남편은 어쩔 수 없이 상간녀에게 끌려다니게 되죠. 아내가 먼저 불륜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 상간녀가 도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내가 전혀 남편과 상간녀의 불륜을 알지도 못했는데 상간녀가 오히려 자폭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상간녀가 자진폭로를 하면 내 남편과 아내가 이혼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상간녀가 내 남편을 기다리다가 지쳐서 화가 나거나 이성을 잃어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특히 상간녀가 술을 많이 먹거나 남편과 아내가 단둘이 여행을 가거나 선물을 사주는 것처럼 부부 사이가 너무 좋은 걸 알게 되면 질투에 눈이 멀어서 이성을 잃고 아내에게 도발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상간녀가 죄송하다고 다시는 안 만난다고 하더라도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상간녀의 거짓말이에요.
상간녀가 안 만난다고 해서 기다려봤더니 또 상간녀가 내 남편한테 연락을 하고 만나죠. 그래서 분노한 아내가 상간녀에게 전화를 하거나 상간녀를 찾아가면 당신 남편이 나한테 연락한 거다. 내가 먼저 연락한 거 아니다. 네 남편 네가 단속해라. 왜 나한테 와서 이러냐. 그렇게 자신이 없냐? 그렇게 불안하냐? 다른 여자가 좋다는 남자랑 왜 사니? 나 같으면 진즉에 이혼했다. 이렇게 아내를 계속 자극하면서 폭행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어요. 악질 상간녀는 아내를 일부러 도발하고 고소하려고 기회를 노리는 거죠. 아내가 흥분해서 조금이라도 손을 올리거나 막말을 했다가는 폭행죄나 협박죄로 역고소를 당할 수도 있거든요. 상간녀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 남편이 우유부단한 성격인 경우가 많아요. 남편이 마초적이고 상남자 같은 편이라면 상간녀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대체로 결단력이 없고 갈팡질팡한 남편들, 상간녀가 더 주도적이고 센 경우가 많더라고요. 남편이 집을 나가고 이혼물사의 태도로 상간녀를 보호하고 상간녀에게 믿음과 확신을 준다면 상간녀가 이러지 않아요. 오히려 내 남편의 뒤로 숨죠. 남편의 태도가 상간녀의 성에 차지를 않는 거예요. 자꾸 불안하고 분한 마음이 드니까 아내를 괴롭히는 거예요. 이럴수록 절대 상간녀가 원하는 대로 상간녀의 도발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상간녀의 심한 집착 때문에 둘 사이에 균열이 생겨서 남편은 이미 상간녀에게 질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우리는 증거 수집을 철저히 하고 상간녀에게 무시, 무대응하면서 겨우 상간녀의 도발 따위에 넘어가지 마시고 가정이 평화롭고 부부 사이가 견고하다는 걸 보여주셔야 해요. 굳건하게 가정을 지키려면 화가 난다고 상간녀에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그 말씀하신 거 이게 들어보면요, 이제 상간녀가 여러분에게 이제 도발을 해올 때 대응법이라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인 건 이제 상간녀 소송이 있겠죠. 왜냐면 뭐 1,500만 원, 예전에는 판결금 1,500만 원이 기본이었다면 요새 이제 피해자 아내분들 보면 2천만 원 이상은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돈이 적은 돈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상간녀 소송 하셔서 금융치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도발을 해온다? 요새는 이제 스토킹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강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고소를 하시게 되면 오히려 여러분 우아하게 복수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협박? 이런 거 당하지 마세요. 너무 많은 막 전화라든지 카톡 이런 게 온다. 증거 잘 모아 놓으셨다가 그냥 <laughs> 고소하시게 되시면 그것도 이제 일종의 금융치료죠. 이렇게 말리지 말고 우아하게 복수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성적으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방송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외도 이혼 전문 상담사님은 이 위에 있죠. 네이버 카페 외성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실 거죠?
네.
오늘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외도 이혼 피해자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외성은 오로지 피해자 편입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방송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